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물풀이다 여기 또 영상 한번 담으려고 하는데요. 국민이 군생들 아주 예쁜 아이들 오늘 정말 하나하나가 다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색감도 이쁘고 아주 정갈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정돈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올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요, 무지개 염자 10,000원입니다. 이거 인기 좋아요. 이제 오늘 다 신상들이에요. 자, 인기 좋아. 요즘에 이거 다 나가가지고 이거 또 들이셨대요. 레티지아입니다. 12,000원 하고요. 레티지아 아주 진짜 이거 얼굴 아가들이 다글다글 아주 많아요. 자, 12,000원 하고요. 이거 레티지아입니다. 오팔리나 군생 이렇게 있고요. 오팔리나 이제 군생 이렇게 잘 키워 놓으시면은 정말 이쁘잖아요. 이렇게 딱 저거 아메치스처럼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것도 이 아이는 아보카도, 자, 10,000원 합니다. 예, 오팔리는 8,000원이고요. 요거는 이제 아보카도입니다. 10,000원입니다. 자, 삼두 뭐 아가들 막 나오고 그래요. 예, 포르투나 14,000원 하고요. 자, 14,000원. 예, 요 링구아스가 자, 14,000원이네요. 아, 요거 진짜 요거 따끈따끈한 신상들 이제 금 들어온 겁니다. 아, 당인금이고요. 당인금 요거 10,000원 합니다. 야, 색깔이 오묘하고 이뻐요. 당인금은. 자, 10,000원짜리였고요. 벤바디스 12,000원짜리. 아, 아주 따글따글따글 막 그냥 자구들이 많이 달았어요. 예. 요 핑크 스텔라 12,000원 하고요. 핑크 스텔라 12,000원짜리 12,000원 합니다. 요 실크 베일 12,000원 하고요. 아주 이쁘죠. 12,000원짜리 이렇게 되고요. 요 올펫입니다. 올펫. 자, 올펫, 예, 10,000원 합니다. 올펫. 우리 군생들 또 나나후쿠미니 15,000원짜리 이렇게 있고요. 자, 15,000원.
요거는 아이시 그린인데요. 자, 16,000원 하네요. 아이시 그린 16,000원. 이게 3도 다 3도짜리네. 예. 세상에 이건 뭐야? 이렇게 통통한 거. 몬스턴. 몬스턴. 예. 이렇게 어떻게 키웠을까요? 아, 이거는 가격이 어디로 써놨어? 가격이 없어. 아, 저쪽으로 있네. 자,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저쪽 건너가야 있을 것 같아요. 아, 매직 잼입니다. 8,000원 하고요. 아, 진짜 물들기 시작해 갖고 요거 이제 봄 되면 엄청 이쁘죠. 요거 특별히 이쁜 아이예요. 요거. 예, 잼입니다. 요거 매직 잼 멀로 10,000원 하고요. 자, 멀로 10,000원입니다. 10,000원. 아, 오늘 뭐 이쁜 거 많아요. 이거. 자, 아모르 파티. 세상에 이거 물 들어갖고 아모르 파티 좀 보세요. 예, 20,000원. 자, 아모르 파티는 20,000원 하고요. 이거는 뭐야? 뭐 르느 어딘금? 예, 14,000원 합니다. 미니마 12,000원 하고요. 군생들 이렇게 12,000원. 자, 이거는 엔젤스 핑크. 예, 엔젤스 핑크 6,000원 합니다. 6,000원짜리들 엔젤스 핑크. 아, 아주 예뻐요. 이것도. 자, 턱시판 있고요. 턱시판 12,000원 하네요. 또 어메이징 그레이스 8,000원짜리. 아, 물도 곱게 들었어요. 8,000원 합니다. 이것도 멀로라는 거죠. 멀로가 이렇게 생긴 것도 있네. 아유, 세상에. 자, 멀로입니다. 10,000원. 예. 이런 애도 있어. 세상에. 통통한 거. 10,000원짜리고요. 골드잼 문스톤. 예, 문스톤요. 요거 15,000원 하네요.
황비황 10,000원 하고요. 황비황. 자, 10,000원 합니다. 예. 요거 레인드랍 12,000원입니다. 이거 레인드랍. 돌기도 잘 생겼죠. 아주. 자, 12,000원. 온슬로 군생이 있네요. 온슬로 군생이 12,000원 합니다. 온슬로 군생 12,000원. 예, 핑클루비. 핑클루비 10,000원 합니다. 자, 10,000원짜리 핑클루비 있고요. 아, 요 이쁜 아이 아리엘. 아리엘 8,000원 하네요. 2두씩 이렇게 돼 있어요. 아리엘. 자, 아리엘입니다. 8,000원이고요. 아, 루돌프. 아, 루돌프 2두짜리인데, 이거 10,000원씩 하네요. 10,000원입니다. 10,000원. 자, 루돌프 10,000원. 예. 와, 아이보리. 아이보리 요거 40,000원 해요. 자, 아이보리 40,000원 하고요. 요거 립스틱. 야, 립스틱이 막 저렴하네요. 14,000원입니다. 자, 14,000원. 자구가 지금 4개, 얼굴이 5개네요. 요거. 오늘 3개. 자, 파랑새가 있네요. 오늘 파랑새 요거 5,000원짜리입니다. 파랑새 5,000원. 예. 또 레드콘 10,000원 합니다. 레드콘 10,000원이고요. 아, 이건 또 뭐야? 이거는 실리 은금. 실리 은금 만 금이래요. 이것도 12,000원 하네요. 야, 어떻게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키웠을까요? 자, 12,000원 합니다고. 자, 이건 레티지아. 레티지아 요거는 이제 3개 5,000원씩 택배 가능해요. 요 3개 5,000원씩 이렇게. 예. 3개 5,000원. 또 요거 물 약간 덜 들은 거 요건 좀 큰 사이즈인데요. 요거는 3,000원입니다. 아, 그리고요, 오늘 이제 요거 합식해 보시라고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 있어요. 사장님이 이렇게 다 합식을 해 놨는데요.
요 분이 이제 요거 비싼 양이 분인데요. 여기 써 놓으셨네. 요 양이분 레티지 합식 이렇게 해놓고요. 양이분 분 포함 25,000원, 25,000원씩 이렇게 합식을 막 해 놓으셨어요. 이쁘죠? 자, 25,000원입니다. 이것도 이제 합식해 보시라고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요 또 블루 엘프 있어요. 블루 엘프 요거 10,000원 합니다. 예, 아주 작고 이제 이렇게 요거는 적심이네. 예, 적심. 이렇게 적심한 자리에서 이제 많이 나올 거예요. 자, 블루 엘프 10,000원짜리 있고요. 아, 화이트 스노우 금. 화이트 스노우 금이고요. 요거 20,000원 합니다. 화이트 스노우 금. 목대가 아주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 자, 러우 15,000원 한답니다. 아주 야, 사이즈 크고 15,000원 러우. 예. 여기서 아담하게 생긴 거 제가 하나 이제 이거 정말 이거는 철화로 변하는 것 같다. 생을 드리고요. 아주 이거 멋있다. 이거 러우는 이제 물들면 제일 빨리 들면서 이쁘잖아요. 예, 15,000원 합니다. 아주 이거 화분 보세요. 막 아주 이렇게 큰 데다 <laughs> 심어가지고, 예, 정말 따글따글해요. 잘 키웠어요. 그래도 이렇게 큰 화분에다 심었어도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키웠습니다. 아, 오늘은 그러면은 여기서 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들 계세요. 물풀의 다육이었어요. 감사합니다.